돌아와, 히스. 보랏빛 꽃만이 유일한 아름다움으로 남아있는 그 저택으로. 폭풍으로 뚫린 균열 사이로 모든 온기가 빠져나갔던 그 저택으로. 너에게 삶을 내어준 대신 모멸감과 무너짐을 안겨주었던 그 저택으로. 난롯불 가운데가 아닌 차가운 모퉁이 어귀만이 네 자리였던 그 저택으로. 황야에서 돌아와. 이제 집으로 올 시간이야.
뭐 다행히도 이번 둥지 입국 심사는 별일 없이 넘어왔네요.
<coughs> 아이, 이 정도야 뭐. <laughs> 아이, 에이, 칭찬은 굳이 안 해도 괜찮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아무도 하진 않았는데.
다 컸어, 이제.
어? 어, 그렇지.
워더링 하이츠라. 무지하게 강한 바람이 불었던 집이었나 보죠.
어? 그 저택은 바람이 지랄 맞게 불었어. 아늑한 구석은 하나도 찾을 수 없는 곳이었지.
고향에 당도한다니 마음이 참 복잡하겠소.
고향이라, 뭐 태어난 곳이 아니라 자라온 곳이긴 한데 하긴 그것도 고향이라면 고향이겠지. 근데 보통 고향하면 떠올리는 감정은 아니야.
허면
머릿속에선 수천 번도 넘게 상상했어. 내가 그 빌어먹을 집안에 돌아가서 모든 걸 남김없이 부수고.
모든 걸 부숴서 그 다음엔 뭘 하려고 했는데요? 저를 보고도 깨달은 게 없는 거예요?
있어. 일단 내가 회까닥해서 되져버리기 직전까지 가게 되더라도 너희 중 하나가 어떻게든 끄집어내줄 거라는 거.
뭐 두들겨 패서라도 꺼내달라는 건가요?
두들겨 패서라도 그럴 필요가 있으면.
어디까지 허용이 되지? 신체 절단과 신경 조직 손상 중에.
머리 같은 데를 세게 쥐어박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아니, 이 새끼들! 나한테 쌓인 걸 풀라는 의미가 아니라고! 지금 진지하게!
그래도 지금의 히스클리프 씨라면 잘 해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 소리야, 지금이라니.
지금의 히스클리프 씨는 가난하고 남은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가난? 이제는 아예 대놓고 시비 걸기로 작정했냐? 내가!
아, <laughs> 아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저희는 모두 가난해요. 그러니 예전과는 많은 게 달라졌을 거예요. 어쩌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을 때가 되어서야 몰랐던 걸 깨달을 수도 있으니까요.
가난하여서 이렇게 구릿구릿한 색깔을 계속 가지고 다녀야 하는 거요?
그 얘기 언제 하나 했어. 대체 언제까지 이런 색깔로 다녀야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한 게 불과 10시간 전인데 가도 가도 원상복귀가 되지 않잖아. 이대로 평생 칙칙하게만 살아야 하는 거야? 이러면 식욕도 떨어져. 살아갈 의지가 없어지게 된다고. 고기를 먹어도 고기가 상한 걸로밖에 안 보인다고.
갑자기 너무 건너뛴 것 같지 않아?
그리고 저 사람들은 옷의 색깔이 보이고 있잖아.
개개인 분들께 해드린 답변을 합치면 23번째 답변이긴 합니다만 색깔을 돌려받으려면 그에 준하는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저 정도로 색깔을 돌려받은 거면 코트에 바지에 <laughs> 저 새낀 별로 잘 살지도 못하면서 허세만 있는 놈이야. 진짜 부자들은 안경테나 장신구까지 색깔을 되찾거든.
히스클리프 씨도 이곳에 살고 있을 동안은 계속 색을 보지 못한 상태였나요?
아니, 저택은 어느 정도 예외였어. 그래도 여전히 색이 구린 곳이긴 했지만.
동의, 구려, 피의 색 정도는 되찾았으면 싶군.
그런데 저 자식 말이야. 저렇게 어설프게 색깔을 가진 채로 쏘다니면 괜히 뒤통수 얻어맞기 딱일 텐데.
저런 극악무도 파렴치한 자들을 보았나? 혼자 다니는 무고한 시민을 단체로 핍박하고 있지 않나?
갱단이라고 부르는 분들인가요?
물이 흐려졌군. 저런 걸 갱단이라고 부를 수도 없고 시간을 못 채운 하류 인생들인 거지. 내가 떠나올 때만 해도 저런 버러지 같은 것들은 저렇게 버젓이 돌아다니지도 않았어. 당연하지. 내가 있었던 갱단은 저런 식으로 만만한 놈한테 우르르 몰려가지 않았다고.
카론, 쌩쌩 달리고 싶어. 길이 막혀서 부릉부릉 못해.
뭐 여기서 시간을 지체하는 것도 의미가 없지. 돈키호테가 시끄럽게 굴기 전에 내려서 처리하고 오도록.
어? 정의 집행이군! 고맙네!
길잡이 씨도 익숙해졌나 봐, 이제.
뭐야? 이놈은 우리가 먼저 찜했어. 너희도 시간이 부족해서 온 놈들인가 본데. 우리는 고작 30분밖에 안 남았다고.
혹시 데드래비츠 같은 갱단 쪽인 거 아닐까?
30분? 시간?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럴 리가. 옛날에 자경단 활동 같은 걸 했던 데드래비츠는 이제 없어. 괴사가 마스크 쓰고 퀭한 눈으로 그냥 노려보기만 할 뿐이니까.
뭐? 마스크? 지금 뭐라고?
에이, 가뜩이나 시간 없어 죽겠는데 젠장. 후딱후딱 해치워주마.
야, 너 모자 멋진데? 어디서 샀냐?
잘못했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제 시계에서 원하시는 만큼 시간을 빼가셔도 됩니다.
히스클리프군?
야, 방금 건 그냥 칭찬한 거잖아. 이놈이 유독 오버해서 반응하는 거라고.
저는 이것 빼고는 완전 아무것도 없어요. 납치 같은 걸 해봤자 돈 나올 건덕지가 없다고요. 납치는 안 됩니다. 집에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어요.
아이씨, 무슨 시끄러운 소리가. 어? 이것들 뭐야? 아, 이렇게 시간이 굴러 들어온다고? 10분, 아니 5분이라도 좋으니까 얼른!
도대체가 이놈이고 저놈이고 왜 다들 시간 타령인 거야?
아니면 모조리 해치운 뒤에 저 시계를 뺏어가는 방법밖에 없겠지!
너 닥쳐라. 쓸데없이 네가 비명 지르는 바람에 일이 자꾸 꼬이잖아. 당장 안 닥치면 사람 먹는 버스로 끌고 간 다음에 저 고철 덩어리한테 먹이는 수가 있다. 어?
그러면 저를 납치하러 온 사람들이 아닌가요?
그래. 몇 번이나 말했던 것 같지만.
그럴 리가 없지 않소. 우린 우연히 지나가는 정의로운 림버. 아니, 나그네들이었어. 여기 있는 히스클리프 군이 말투가 조금 괴팍하여 그렇지.
그렇군요. 나그네.
그런데 왜 돈이 아니라 시간을 달라고 하는 거죠?
시간도 사고 팔 수 있는 걸까?
T사 가이드북. 여전히 아직도?
T사, 즉 타임 트랙사에서는 시계를 신분증의 역할로 쓰고 있어. 이들이 지니고 있는 시계를 통하여 화폐 대신에 시간을 거래하기도 하오. 대부분의 근로자는 노동에 대한 보상을 시간으로 지급받지.
이상 씨를 봐서 이번엔 넘어가죠.
아, 그 시간이 멈춰있는 손목시계 말씀이죠? 패션용으로 착용하고 있는...
패션용인 적은 없었다. 무례한 말을.
그리고 아까 말한 납치라는 건 무슨 뜻이었어?
아, T사 길거리엔 사람들이 마구잡이로 납치당한다는 흉흉한 소문이 돌고 있어서요. 이젠 아무도 다니지 않는 거리인데 이렇게 떼로 다니시니 소문의 납치 조직인가 해서.
구체적으로 말해보도록. 육하 원칙을 활용하면 더 좋고.
실종자들 때문이에요. 최근 들어 이곳에서 사람들이 이유 없이 행방불명된다고 해요. 이젠 다들 안개가 자욱해지기만 해도 무서워서 집에만 박혀있죠. 마침 여기 굴러다니고 있는 디타임즈 신문지 일면에도 쓰여있네요. 오리무중인 납치 사건, 충격, 경악, 공포. 시체조차 한 구도 발견되지 않아. 더 읽어드릴까요?
오, 이 근처에 상을 받은 맛집이.
아, 시간에서 해결사들이 이런 인터뷰를.
확실히 평소보다 지나다니는 인간들이 훨씬 줄어들었어. 여기는 원래 공장으로 일하러 가는 노동자나 조잡한 장비를 팔러 나온 발명가들이 붐비던 거리야. 이렇게 거리가 텅텅 비었던 적은 없었는데.
일전 검계와의 소동에서 들었던 괴담과 흡사한 이야기인 것 같군.
행방불명이라. 역시 사람을 납치해서 팔아넘기는 악질적인 조직이 있는 걸까요?
그런 놈들이 대놓고 활보한다는 이야기는 못 들었는데. 적어도 내가 있었을 때.
인신매매 따위가 목적인 조직이 있다면 흔적 하나둘은 남을 수밖에 없다. 거리를 이렇게 만들 정도로 거대한 움직임이라면 더더욱 시체 한둘 정도는 찾기 마련이다.
시체도 남지 않는다는 건 단지 죽거나 죽이는 정도의 내용이 아닌...
깊이 파고들수록 위험한 일일 수 있다는 건가요?
아니, 시체만으로는 그렇게 보기 힘들지 않나?
네?
뒷골목에 밤이 있잖아. 그 청소부들이 지나가면 시체를 포함한 쓰레기들은 전부 청소되어 있으니까.
그렇군. 시체까지 말끔하게 치워버릴 수도 있겠네.
당연히 쓰레기만 청소하는 게 아니라는 건 무서운 일이지만.
그건 밤마다 로자 씨가 이상한 흉내를 내면서 저한테만...